제가 얘기할 때 저를 바라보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본문 말씀대로 우리가 십자가에서 눈을 돌리고 어디를 바라보고 있는지를 제가 얘기하는 동안 각자 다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7절 8절 말씀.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과 같이 되셨습니다. 그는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말씀대로 우리의 예수님 구세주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그 수많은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네, 우리가 많이 듣던 복음이죠. 네, 근데 우리가 한낱 육체의 아버지께서 돌아가실 때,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우리가 우리 아버지께서, 우리 육체의 아버지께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 때문에 죽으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육체의 아버지가. 그러면 얼마나 슬프실 것 같아요. 얼마 동안 아파하고 그분을 머릿속에서 잊지 못하실 것 같습니까? 1일? 일주일? 한 달? 1년? 근데 우리의 그 육체의 아버지와는 비교하실 수 없는 우리 하나님께서 돌아가셨는데, 우리는 너무 하나님을 잊고 참된 기쁨 안에 있는 것 같지 않습니다. 네, 제가 이런 얘기를 전에 점호 시간 때 했었는데요. 준영이 방에 들어가서 그 말 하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십자가를 보고 슬퍼하는 것보다는 기뻐하시는 것을 원하실 것 같다고요. 근데 저는 먼저 슬퍼하고 회개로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기쁨을 기뻐하든지 뭐라든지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고린도 7장 10절에서 11절 말씀. 하나님의 뜻에 맞게 마음 아파하는 것은 회개를 하여 구원에 이르게 함으로 후회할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세상 일로 마음 아파하는 것은 죽음에 이르게 합니다. 보십시오. 하나님의 뜻에 맞게 마음 아파함으로써 여러분에게 얼마나 많은 변화가 일어나 여러분이 나타낸 그 열성, 그 변호, 그 입은, 그 두려워하는 마음, 그 그리워하는 마음, 그 열정, 그 응징은 참으로 놀라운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 모든 일에 잘못이 없음을 보여주셨습니다. 네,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선 이유는요. 네, 저는 지금 우리가 애통해야 됐다고 생각하는데, 우리는 지금 삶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너무 잊고 그냥 세상의 즐거움에 빠져서 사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고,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물론 우리를 위해 죽으셨지만 아직 죄 가운데 있는 우리가 구원받은 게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예수님께서는 거룩하세요. 죄악으로 가득한 우리 마음속에 거하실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둠밖에 없었던 이 세상에 큰 빛줄기 하나를 내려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빛 안에 직접적으로 닿지 않아도 우리는 지금 어둠 속에서, 우리가 어둠 속에서 뭘 보고 있는지를 알죠. 근데 우리는 아직 사실 달라진 게 없이 우리는 아직 어둠 안에 있습니다. 우리가 그 빛줄기가 비추는 공간, 그 직접적으로 그 안에 들어갔을 때 우리가 구원을 받는 거지, 그냥 우리가 안 될 것 같습니다. 그 빛 가운데로 가는 것은 절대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희하게 살아간다고 기도한다고 얻는 게 구원이 아닙니다. 좁은 길이라 하신 말씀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믿는다고 확신하는 여러분, 마냥 기뻐하며 불안정한 구원의 확신을 가지지 마세요. 구원의 확신을 가지라는 말은 성경 어디에도 볼 수 없다고 저는 들었습니다. 당신이 예수님을 진정으로 믿었다는 증거는 지금도 흔들림 없이 믿고 있다는 증거고, 당신이 회개했다는 증거는 지금도 당신이 회개하고 있다는 증거, 당신이 지금도 당신이 회개하고 있다는 것이고, 당신이 번은 지금도 바뀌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 하나님께로 기도로 나아가야 됩니다. 십자가로 달려가야 되고 바라 오직 십자가의 보혈만이, 예수님의 보혈만이 우리를 살릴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10장 26절에서 9절. 우리가 진리에 대한 이에도 짐짓 죄를 짓고 있으면 속죄의 제사가 더 이상 남아있지 않습니다. 남아있다고 예상하고 있는 것은 무서운 심판과 반역자들을 삼킬 위험 맹렬한 불뿐입니다. 모세의 율법을 어긴 사람도 두세 증인의 증언이 있으면 가차없이 사형을 받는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거룩하게 해준 연약의 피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모욕한 사람은 얼마나 더 무서운 벌을 받아야 하는가를 생각해 보십시오. 빌립보서 2장 21절. 모두 다 자기의 일에만 관심이 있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지금 살면서 예수님의 얼굴에 먹칠을 하고 있는지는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요한 1서 3장 8절에서 9절. 죄를 짓는 사람은 악마에게 속해 있습니다. 악마는 처음부터 죄를 짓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목적은 악마의 일을 멸하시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난 사람은 누구나 죄를 짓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씨가 그 사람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죄를 지을 수 없습니다. 그가 하나님에게 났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3장 23절에서 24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에 못 미치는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얻는 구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는 선고를 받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죄를 짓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직 사탄의 권세 아래 있습니다. 네, 내가 요즘 우리 삶에서 느끼는 가장 큰 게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개하여 하나님의 아드님께서 나타나신 목적에 이르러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봐야 됩니다. 우리가 기도 때만 울부짖는 게 아니라 삶에서도 우리가 예수님에게 살려달라고 부르짖으면서 하나님을 향한 갈망을 나타내야 되는데 우리는 뭐라고 했는지 모릅니다. 예수님을 갈망하는 사람은 열정이 있습니다. 우리는 열정이 있습니까? 내가 감히 말하지만 우리가 먹을 거를 향한 열정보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열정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삶에서 주님을 바라보려고 하는 그 노력을 조금이라도 하긴 합니까? 나는 삶에서 그게 드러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은 우리 삶의 일부만 드린다고 얻을 수 있는 그런 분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우리의 전부가 되셔야 됩니다. 우리 예수님은 당신의 외모를 더욱 빛나게 해줄 그런 장식품도 아니고 당신의 삶을 더 보람차게 만들어줄 분도 아닙니다. 오히려 그 예수님을 바라보기 위해 우리가 설계했던 그 인생을 다 포기해야 될 겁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을 다 포기하면 당신은 모든 것을 얻을 겁니다. 야고보서 2장 14절. 나의 형제자매 여러분, 누가 믿음이 있다고 말하면서도 행함이 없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런 믿음이 그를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고린도후서 10장 13장 5절. 여러분은 자기가 믿음 안에 있는지를 스스로 시험해보고 스스로 검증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안에 계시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모른다면 여러분은 실격자입니다. 나는 우리가 지금 믿음 안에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모든 일에 믿음으로 행하고 있습니다. 선생님들한테 궁금한 게 있습니다. 선생님들끼리 밖에 나가서 서로 모임을 가지셨을 때, 서로 스마트폰만 바라보면서 얘기를 하지도 않고 그냥 삭막한 표정으로만, 삭막한 분위기로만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그리스도 하나 가운데서 우리는 모두 지체인데, 우리가 지체인데 그렇게 삭막하게 그냥 서로 할 일 바라보면서 서로 스마트폰 바라보면서 서로 아무 얘기도 하지 않고 그렇게 자기 할 일 하면서 사는 게 우리가 지금 우리가 지체라는 걸 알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믿음 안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이웃 사람도 사랑해야 되고 원수도 사랑해야 되는데 선생님들끼리는 거기서 그랬다는 게 정말 안타깝습니다. 우리 선생님은 저는 선생님들끼리 우리에게 범이 되어야 할 분들이신데 우리 학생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행동으로 드러납니까? 행동으로 드러나는데 우리가 얘기하는 주제가 대학 얘기, 미래 얘기, 이성 얘기, 누구를 정죄하는 얘기입니까? 왜 그런 쓰레기보다 못한 세상 것들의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왜 가장 중요한 우리 신앙 예수님 얘기는 나오지 않는 겁니까? 밥 먹을 때를 보면 나 우리가 예수님 얘기하는 걸 들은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우리 안에 사랑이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반석이가 면쌤이 우리는 가족이 아니냐고 물어봤을 때 반석이는 그걸 모른다고 하더라고요. 자기는 모르겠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뜻은 우리 안에 사랑이 없다는 거예요. 한 명이라도 우리가 가족이라고 못 느끼면 마태복음 11장 24절에서 23, 마태복음 11장 20절에서 24절 말씀. 그때 예수께서는 자기가 기적을 많이 행한 마을들이 회개하지 않으므로 꾸짖기 시작하셨다. 코라신아 너에게 화가 있다. 벳새다야 너에게 화가 있다. 너희 마을들에서 행한 기적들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한 때라면 그들은 벌써 굵은 베옷을 입고서 회개하였을 것이다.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울 것이다. 화가 있다. 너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치솟을 셈이냐? 지옥에까지 떨어질 것이다. 너 가버나움에서 행한 기적들을 소돔에서 행했더라면 그는 오늘까지 남아있을 것이다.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울 것이다. 여러분은 지금 당신들이 얼마나 많은 은혜가 부어져 있는 장소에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은 지금 학생 이 시간에서 지금 최고의 최적의 장소를 만난 거예요. 지금 당신들은, 지금 당신은 하나님을 만날 최적의 장소를 얻은 겁니다. 여러분은 지금 당신이 왜 여기 왔는지, 당신이 왜 사는지, 당신이 왜 숨쉬고 보고 듣고 느끼시는지를 모르는 것 같습니다. 당신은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살기 위해 지어진 게 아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구원을 향해 달려가기 위해, 또 우리의 구원을 전파하기 위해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거지, 우리가 공부 때문에 있는 것도 아니고 음악 때문에 있는 것도 아니고 먹으려고 있는 것도 아니고 체육을 하려고 있다는 것도 아니에요. 근데 왜 우리는 근데 뭐 하고 있어요? 우리는 지금 하나님 은혜가 전적으로 드러나는 곳에서 우리 지금 뭘 하고 있습니까? 회개해야 됩니다. 제발 돌아섭시다. 우린 너무 안이해하고 있어요. 우리는 이 주어진 환경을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6장 1절에서 2절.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사람으로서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헛되이 받지 않도록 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은혜의 때에 나는 너의 말을 들어주었다. 구원의 날은 나는 너를 도와주었다. 구원을 다루시는 것은 전적으로 예수님께서 하시는 것이지만 당신들의 의지가 없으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예수님께 맞게 행동하는 것이 뭔지 모르겠다고요? 예수님께서는 이미 당신의 마음을 통해 양심을 통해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당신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택할지 사탄이 원하는 것을 택할지 당신이 천국에 가는 것을 택할지 지옥에 가는 것을 택할지는 전적으로 당신의 선택입니다. 여러분 해보지 않고 예수님께 다 맡긴다고 수동적으로 그렇게 전적으로 수동적으로 말하지 마세요. 당신이 직접 노력을 하고 시도를 하다가 자기 한계를 느끼고 벽에 부딪혔을 때 그때 예수님께 울부짖으세요. 그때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겁니다. 착각하지 마십시오. 내가 이 자리에 온 이유는요, 우리 삶에서 예수님인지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행동으로 예수님이 드러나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세상과 단절되면 우리 모르고 알면서 받는 영향들이 없기 때문에 우리 달라졌다 예수님을 아니에요. 예수님은 아닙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행동을 통해서 나타나고 당신을 통해서 나타날 겁니다. 내가 이 설교를 끝내고 우리가 회개기도를 끝내고 내 삶으로 갔을 때 우리 삶 변화가 한 것이 아닙니다. 이런 저 시간에 내가 얘기했을 때 우리는 다 각자 제 방을 깨다 보면 금방 은혜를 멸위에서 놓칠 겁니다. 실험들과 희극적인 몸집으로 웃을 겁니다. 우리가 비록 며칠 동안 깊은 슬픔에 잠겨있더라도 우리가 빠지더라도 그게 하나님의 뜻에 맞다면 우리는 회개할 것이고 구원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조금만 더 애통해하면 안 될까요? 조금만 더요. 우리가 진정으로 회개함으로 느꼈을 때 기뻐하면 안 될까요? 우리가 세상 우리가 사탄이 주는 것들이라 정말 우리가 한 것을 새기고 우리가 변화되는 걸 느낄 때 기쁨으로 느끼면 안 될까요? 조금만 슬퍼하면 안 될까요? 그만 세상의 것을 합니다. 사탄과 어울리지 않고 당신은 당신을 끝까지 인내하시는 돌아오시길 바랍니다. 말세 살고 계시는 건 아시죠? 조 목사님, 우리가 이 학교에 조 목사님은 이 학교에 오고 계시는 이유가 바울 같은 나오면 그게 성공하기 때문에 들은 것 같은데 나는 그 전에 우리가 먼저 가야 되는 거 아니라 우리는 먼저 구원을 바라봐야 되고 우리는 한 명도 낙오자 없이 우리는 들어가야 되는데 분명 이대로라면 천국 가는 사람도 있겠지만 지옥에 가는 사람도 분명 있을 겁니다. 항상 우리가 하나님의 분노와 마주할지도 모른다는 마음을 가지세요. 얼마 전에 교감 선생님이 기후라는 단어가 왜 생기셨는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기라는 사람이 옛날에 있었는데 이 사람은 하늘이 언제 무너지고 땅이 언제 꺼질지 몰라 항상 걱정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의 걱정, 기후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우리가 기후처럼 언제나 하나님이 언제 오실지 모른다는 우리 모든 일에 임하면 안 됩니까? 우리가 살다면 지옥에 떨어지겠다는 그런 위기감을 가지고 그런 두려움과 떨리는 마음을 가집니까? 빌립 중 두렵고 떨리는 구원을 이루어 나가십시오. 두렵고 떨려야 됩니다. 당신 지옥이 언제 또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도대체 지금 뭘 우선순위를 두고 있고 뭘 하고 있는 겁니까? 우리가 우선순위를 잡아야 될 거는 하나님이지 그 어떤 것도. 당신이 지키고 당신의 삶이 바뀌기 정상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1장 6절 여러분 가운데서 시작하신 성하리라고 나는 확신합니다. 모두 제발 예수님 생각하면서 슬픔 안에 머물면서 조금만 더 씨름하면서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묵상하며 다시 한번 자기 삶을 듣습니다.